아, 또 걸렸어, 이거?
어? 또 여기네?
암울한 식료품 저장실.
여기는 루인 나오는 데가 아니고.
어디야, 어디, 어디? 어디야?
도대체 여기에 식료품이 어딨냐.
만남의 장소는 무조건 작집이지. 잠깐만, 여기 살인마 있다.
아, 겁나 먼데.
잠깐만.
여기,
나 작집.
2층 집 옆에 돌릴게요.
나는 저기 작집 쪽에 있어.
네.
살인마
루인
그 작은
뭐지?
없는데?
2층 집 옆에.
저 큰데 뒤에, 없어요?
루인 없다, 루인 없다. 나이스. 잠깐만.
온이다.
살인마 작집 쪽에 있어요. 작집 쪽.
그쵸?
야, 그러면 글로
뭐예요?
아닌가? 온이 아니네, 온이 아니네.
안 보여요, 잘.
뭐지?
살인마가 안 보여. 심장 소리는 들리는데.
어디야, 어디, 어디, 어디.
작집.
오리지널 살인마인가?
큰 집에 뭐 갔는데?
덕구다, 덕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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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덕구.
아, 덕후 너무 싫어.
그럼 짝집에 그럼 더 깔았네.
지금 더 작업하고 있다. 저기도 더 작업한대요. 다 보고 있지로. 근데, 아니, 중간 맵 중앙, 맵 중앙으로 갔어요.
더 찾았다.
아, 더 작업하는 동안 발전기 4개 키면
짝 잡으러 간다.
찾았는데, 어디 갔어?
게이득 아니에요?
저기다 왜 깔지?
여기다 깐다고?
나한테 오는데? 아닌가?
2층 집 쪽?
왔다. 저한테 왔어요?
야, 뒤에 있어, 뒤에, 뒤에, 뒤에. 나 뒤에 있어.
딴 데 간다, 딴 데 간다. 발전기 차고. 내 거.
자, 교환해. 오케이.
오, 뻔한 거 줬어. 열.
더 작업하러 왔어!
뭐야? 이거 마저 돌려. 뭐, 설마 어디야?
딴 데 갔는데?
더 깐다, 더 깐다, 더 깐대요. 너 엄청나게 깐다. 돈만 간다.
덫을 어떻게 써보겠다 이건데.
너 더 깔다 끝난다, 게임.
<laughs> 그러니까. 루인도 없는데? 어떡하려고? 짝집에 또 깔았는데?
저기 2층 집 옆에도 좀 돌렸었는데.
작집에 또 깔았어.
안사님 이것 좀 돌려줘요.
작집 온다, 작집 온다.
아, 또 가?
여기
또 와?
작집 온다.
거의 다 돌렸어, 여기도. 네.
뭐야, 왜 일로 와?
뒤에. 절로 메인으로 간다.
발로 깎고.
바로 일로 오겠다.
무조건 돌려, 무조건 돌려! 한 대 맞더라도!
에, 무조건 대가리 깨져도 돌려! 오케이.
나이스, 대개발. 대가리 깨졌지?
마저 돌려, 마저 돌려. 이것도 돌려. <laughs> 좋았어. 안 따라와요, 저.
더 가지고 가는데, 이제?
소희님, 이 정도면
아니, 아니, 또 깔았어, 또 깔았어, 또 깔았어.
사나이 테스트 인정합니까?
남자다. 괜찮았어.
짜장도시락 겁나 안 보이네. 발전기다 깔아놓으면 뭐 못 돌릴 것 같아?
어.
뭐야, 쟤 뭐하냐? 뭔가 무빙이 이상해. 인코스 돌려고 저런 거야? 뭐야? 나무에 딱 붙어서 가려고 최대한 노력하네.
아, 더 무서워서 다니겠나, 이거.
짜장도시락 겁나 안 보여.
또 어디다 깔았어?
이런 맵에서 더 안 보여.
어, 깔았어, 깔았어. 발전기를 그걸로 지키겠다는 거야? 설마? 발전기 많은데?
와, 영걸 사발전기. 실화냐?
발전기 주변에다 지금 깔고 있거든요?
짝집 쪽에,
여기, 그거 돌리면 안 돼요.
짝집 라인. 짝집 라인. 아니, 뭐, 왔다 갔다 하죠, 뭐.
짝집에 세 개가 다 뭉쳤어요, 지금.
네.
괜찮아?
어머나, 나한테 온다!
저희는 영걸인걸요?
쳐맞고.
이거 다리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? 없네?
없어?
돌아가요. 다시 짝집으로 돌아갔어요.
여기 1층에도 없나요?
어, 안 맞아.
온다.
돌아갔고요.
더 깔다 끝난다고, 너.
발전.
<laughs>
계속 알짱거려야 돼.
바로 돌리고,
더 까나요?
바로 돌리고,
어디서 가는 거지?
저기 끝에 있는 걸 돌려야죠, 그러면.
여기 주변. 아, 여기 다리 쪽에 가까운 거 돌리고 있어요.
어디요?
글로대실. 카파님.
네?
아, 여기다 더 깔아놨네.
어디야? 헐.
돌아갈라나?
와, 무서워서 어딜 다닐지 못하겠네, 진짜.
짜장도시 아예 안 보였다.
한 방일 것 같죠?
아, 여기다 깐다. 야, 이거 초보인가 보다.
뭐야, 다리에 발전기 있었네, 하나.
어.
그죠?
그러니까요, 다리 있는 걸 돌렸어요, 저 아까.
아, 다리에 없는 줄 알았어요. 저희 같이 갔다가. 저한테 왔어요. 이거 발전기 50%. 어!
뭐야?
야, 밟아가지고 날라가는데, 이 정도면?
아니, 너무
날라갔는데? 괜찮아요? 밟아가지고 날라갔는데, 이거?
<laughs> 뜬금없이 깔아놨네?
<laughs>
이 친구 아주 회심의 일격인데, 깔아놓는 게?
더 해지 안 하나?
뭐 아까 여기 어디다 깔았는데?
아, 얘가 그 풀숲에다 깔아놓네. 좀 가운데에, 안 보이는데.
다시 들고 갔나?
올 때 조심하세요.
뭐야?
여기 그냥 풀숲 아무 데나 깔아놔. 막 구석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가운데다 깔아놔요.
아, 근데 그런 게 오히려 더 무서워요.
그러니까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오는데?
뭐야?
이거
봐봐, 저렇게
야, 저기 더 밟았다, 저기, 저기,
봐!
깔아놓는다니까?
저기, 저기. 더 밟았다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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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가, 가, 가. 그래, 가. 빨리 가.
저거 말고 두 개 더 있어요. 새로 깐 거 두 개거든요?
조심. 일단 튀어.
일단 기어가.
파파님, 거기 있어요. 거기 있어요. 거기 스톱, 스톱, 스톱.
어머나!
들면은 내가 후레쉬 위에서 매기려고.
오, 나이스.
파파님 치료 다 되셨어요?
아니요, 아니요. 지금 30.
어우, 온다. 이 미치광이 살인마.
30.
잠깐만. 어머나!
잔인한 녀석.
됐다, 든다. 왜 안 들어? 들어야지, 들어야지. 자, 느낌 좋아. 지금 느낌 좋아? 왜 안 들어?
뭐지?
뭐지? 이해할 수 없는데?
왜 저러는 걸까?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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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티!
저거 지킨다고? 저거 많이 돌려가지고.
그럼 2층 거 돌리면 되지, 다리.
어디, 나, 다리 있다, 아, 다리 2층.
아.
오케이.
다리 2층 주변에 조심해요. 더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앉아서 보세요.
네.
짝집 2층에도 있잖아.
안 맞지롱, 안 맞지롱, 안 맞지롱.
와, 바람의 검심.
야, 거기가 더 까냐? 와, 치사하다, 진짜.
나이스.
나이스 덧깔기.
아우!
여기 덧 안 깔았는데?
판자 옆에, 판자 쪽에 더 깔았어. 판자 옆에.
없는 것 같아요. 깔려다 말았나 봐.
야, 아이언 그랩인데?
아유, 아버지 가는 건 아니네, 그래도.
없어.
다 돌아왔어요.
없다.
내 왼쪽, 내 앞 왼쪽.
파파님 치료하셔야죠.
네?
아, 그냥 가지. 그냥 살리다 밟으면은.
아, 더 있다, 더 있다.
그니까.
아, 왼쪽에 더 있어.
<laughs>
거봐. 내가 그럴 줄 알았어.
일단 한쪽 문 따고 있을게요.
내 앞에 왼쪽에도 있어.
가까운 쪽.
오려면 내 오른쪽으로 와야 돼.
대기.
캐릭터 오른쪽?
어. 그쪽 더, 그쪽 더 조심해.
얘 문 쪽으로 오는데? 저한테 왔어요. 왔어, 왔어. 왔다, 씨.
어,
설마 한 방?
오!
한 방.
헐!
한 방 여기 있다. 저 누군데 있어요. 바로 있어. 여기 누군데 보여요?
아, 이거 바로 손절이죠, 이건.
여기. 맵 구석에 있네. 한 방
버려야 돼.
손절각인데, 이거?
찾았다, 한 방.
네, 이거 무조건 손절이죠, 이건.
손절각인데, 줄 거 줘, 줄 거 줘!
<laughs>
<laughs> 여러분, 나가세요.
저렇게 해놓고 살아남으면 이제 막 신나가지고 막.
아, 문이 저쪽이구나.
<laughs>
이 한 번 받쳐.
어디에요? 불토가?
저기, 지금 뛰어가시는 분, 아예 거기. 그 누구야, 저기 역해.
한 방이잖아!
저요?
아!
골드문님 있는데. 안
뭐야?
잠깐만, 아!
돼! 다들 확인하셨죠? 저기에요. <laughs>
일단 문, 아, 저문 따야 되는구나.
풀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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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풀렸다, 풀렸다!
안녕히 계세요.
아우.
잠깐, 저거 깔 수 있나?
도망가, 도망가. 아, 한 방이고 뭐고 그냥 도망가.
어디 있어요?
아, 몰라.
저거 깔 수 있을 것 같은데, 한 방? 못 까나?
아니, 아니, 아니.
어디야?
안사님은 두 번째로 안 된다고요.
오케이.
오, 가요, 오잖아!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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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
아직 치돌이 있긴 하거든요?
어디 있는 거지?
죽었죠.
문 열어!
문이 어디에요? 나 문을 모르겠네.
문 토템 쪽.
여기 큰 집 뒤편 왔어요.
물 토템 쪽 하나 있어.
문 열어!
한 방이라도 까. 어디 있는데?
안 돼, 사카키! 도망가.
칼찌?
오나? 오나? 설마 오나?
치돌이 좋았고, 오케이.
나이스!
한 방 깨고 있어요?
한 방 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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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터져.
야, 도망가.
야, 커버 간다, 커버 간다, 커버 간다. 안사님 어딥니까?
몰라요, 여기 가운데에요, 맵.
또 거기야? 또 거기?
작은 배 쪽.
또 거기?
작은 배 쪽이에요.
짝배?
오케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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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완전 반대인데?
왔다!
커버 왔어, 커버 왔어.
오케이.
이거 판자 써, 판자 있잖아.
아, 판자 있어, 아직 판자 있어.
판자 써, 판자 내려. 판자 내리면 후레쉬 쏴줄게요.
에. 다 써야지, 다 써야지, 뭐, 어떡해.
여기도 판자네.
그러니까 쌍판자야, 쌍판자, 쌍판자.
가운데도 판자 있어요.
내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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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고.
우상판자.
안 속지, 이 녀석아. 딴 데 가, 딴 데 가, 딴 데 가.
뭐야, 어디가?
치료하면 되지, 이러면.
이거 뭐야, 이거?
좋았어. 치료했고.
오잉?
어우.
오잉?
좆됐다.
안 가죠. 아, 기분 아!
아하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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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빠지시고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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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버려, 존나 웃기네.
버려, 버려.
살려줘! 살려줘! 제발!
중앙 개구, 중앙 개구, 중앙 개구.
중앙 개구?
네, 중앙 개구요.
그, 개구
조이님.
아니, 잠깐만!
어디?
잠깐, 일단 치료, 일단 치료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안 가, 안 가지, 안 가지, 안 가지, 안 가지. 안 가지, 안 가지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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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거기 중앙에 판자 다 살아있어요.
아니, 지금 다 썼어요.
하나 더 있던데? 오는 길에?
오케이, 뺏어, 뺏어, 뺏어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문 열어요?
도망가!
열어?
문 열어, 문 열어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열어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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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문 땄어, 땄어, 땄어. 땄어.
오,
아이,
빨리, 빨리, 빨리.
뒤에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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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, 완전 무서워.
우와, 우와, 여기 문 왜, 여기 왜 안 땄어, 이거?
오, 미친 듯이 온다.
왔다, 왔다, 왔다.
오, 겁나 온다.
힐 다 했어, 힐 다 했어. 길막 해줄게, 길막 해줄게.
겁나 온다. 오, 사대카, 사대카.
오케이, 오케이. 유후.
헤드하.
유후. 사와디카. 코쿤카.
오, 아, 잠깐만요.
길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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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막.
아싸.
기어나가, 기어나가.
아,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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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요.
안 돼!
어, 들었는데?
<laughs>
잠깐, 힐해, 힐해, 힐해. 아니, <laughs> 골드문님 왜 안 나가셨어요?
아니,
왜, 잠깐, 내가, 아유.
어?
잠깐만, 잠깐만,
뭐야, 잼든이야, 잼든이야, 잼든. 잼든이에요, 잼든.
잼든이라고요?
댐든?
예.
잠깐만.
아이, 저 퇴근합니다. <laughs>
잼든이라고?
헐. 망했다.
아이고, 잼든이라니.
<laughs> 잼든이라고.
살릴게요, 일단. 일단 살릴게요.
우후.
이거 어차피 시간 안 돼갖고 나갈 수 있을 건데, 이거?
네, 나갈 수는 있는데.
응, 나갈 수는 있어.
나갈 수는 있을 거예요. 예. 1분 아니에요, 잼든?
어디에, 문이 짝집 뒤엔가?
아니요. 2층 집 뒤에랑 큰 집 뒤에.
아, 있구나. 어디 있는데? 거기 어디야?
나 짝집. 나 짝집.
어!
헐!
제발.
반자, 반자. 아이고.
들었다, 들었다. 한다, 제발.
아.
안 돼.
아우.
짧아, 짧아, 짧아.
좀 짧았다.
거기다 치료하자. 어디 있어?
뭐야, 아!
아니, 뭐 하는 거야, 진짜 다들! 아이, 더스럽게 그래!
이게 덫을, 와우!
아, 이거 뭐야, 이거! 야, 이거 뭐야, 이거!
아, 진짜 더 이상하게도 깐다.
덫을 망했죠. 와, 덫에 망했죠.
나 나갈 수 있어. 이게 뭐야, 이게!
<laughs> 와, 와, 대박. 이거 진짜.
와, 이게 올킬이 된다고? 이거 북한의 이타심이 부른 참사인데요?
<laughs> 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, 이거.
아, 나 진짜 골 때리네. <laughs> 야, 이거.
와.
개꿀잼 몰카네.
야, 이거 진짜 대박이다.
야, 레전드다, 레전드, 진짜. 와.
진짜 레전드판이다. 아,
진짜. 저 살인마도 엄청 속으로 뿌듯할 거야.
이거 유튜브에 올라가겠는데? 일본에서 유튜브 올리는 거 겁나 좋았는데?
<laughs>
와, 레전드네.
뜬금다시 이래서 무섭다니까, 이게?
망했다. 힘내.
그러니까 뭐 이상한 데 깔아놓는다니까.
안 돼.
진짜 재밌다. 아.
<laughs> 겁나 웃겼네. 야, 거기다 누가 깔았을 거라고 생각해.
아니, 거기, 아니, 몽고님 그 출구 옆을
아니, 짝집하고 상관도 없었어, 심지어, 거기. 갈고리 근처도 아니고, 거기, 와, 얼탱이 없어.
한 방에 워든에.
이게 나라냐?
와, 워든 진짜, 와, 워든 있는 거 생각도 못했네, 진짜.
야, 근데 겁나 웃겼다.
대박이다, 진짜.
예.
아니, 거기서부터 시작이었어요. 골드님 나가면 되는데, 거기서 눕고, 다 못 나가면서 그때부터 시작이었어요.
그러니까! 뭔가 거기서 뭔가 이상한 냄새가 막 자꾸 나.
아, 골드님 걸리고, 워든 시작되고, 안사님 죽고, 더 다 밟고, 아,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준 것 같아요.
바보, 그냥 진짜 바보들이었어, 진짜. 전부 다 바보짓 하고, 다, 어!
여러분, 출구 여포가 이렇게 위험합니다.
아.
<laughs>